민수기 팔 장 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내용입니다. 민수기 팔 장 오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내용입니다. 읽으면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체 내용은 레위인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근데 이 하나님께 드린다는 말은 어, 제사장이 백성들의 모든 제사를 대신 어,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서 대표해서 드리는데, 그 제사장의 그 직무를 옆에서 이제 서브하는 겁니다. 도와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제사장에게 귀속되어 있는 어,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제사를 돕는, 어, 한 면에서는 백성들을 위해서, 한 면에서는 어, 제사장을 위해서 봉사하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 대표적인 몇 가지 일들만 백성들 스스로 하고, 그리고 대표적인 몇 가지 일만 제사장들이 하고, 나머지 모든 종류의 그 일들을 어, 레위인들이 예, 맡아서 하는 거죠. 아, 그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레위인 전체를 이렇게 부르십니다. 당연히 이제 노동의 양도 많고, 어, 그렇지만 이제 레위인의 숫자도 많기 때문에 어, 적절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거죠. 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게 마치 그 말씀이 처음 시작될 때 어, 나오는 관용구처럼, 이게 그냥 아, 한 마디를 시작할 때마다 나오는 관용구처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말씀 모든 것들이 출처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각인시키는 거죠. 이게 모세가 국가를 잘 통치하기 위해서 또는 뭐 제사장이 통치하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낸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내용이죠. 모든 것의 출처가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내용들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육 절 이스라엘 자손 중에 레위인들을 데려다가 정결하게 하라. 너는 이같이 하여 그들을 정결하게 하되 곧 속죄의 물을 그들에게 뿌리고 그들에게 그들의 전신을 삭도로 밀게 하고 그의 의복을 빨게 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그 레위인들을 정결하게 해서 하나님 앞에 세우기 위한 절차죠. 그 몸, 몸에 있는 모든 그, 어, 체모들, 그들이 뭐 샤워를 하고 모, 그 몸을 씻고 해도 남아있는, 어, 그런 부정한 것들을 완벽하게 이제 제거하는 거죠. 그 몸에 있는 체모를 이렇게 다 제거하는 삭도는 이렇게 면도칼 같은 거죠. 이런 삭도를 사용해 가지고, 어, 몸의 체모를 제거하는 것. 이거는 레위인들이 지금 하나님께 드려질 때 하는, 어, 어떤 절차이기도 하지만 문둥병자들이 이제 문둥병에 걸리면 어, 진 밖에 이렇게 따로 격리가 되거든요. 그들끼리 모여서 살고 그리고 다른 사람과 접촉하지 않도록 어, 어, 집단 생활을 이제 자기들끼리 하죠. 근데 거기서 이 문둥병이 치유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치유되고 나면 그들이 문둥병이 걸린 사람들과 같이 사는 게 아니라 거기서 나와서 어, 비록 이제 몸에 그러한 흔적이 있다 할지라도 어, 백성들 사이에 들어와서 같이 살 수 있는 거죠. 그때에 제사장이 가서 그걸 진찰하고 치료가 제대로 됐는지를 확인하고 이게 치료가 됐다는 것을 확인하고 나면 어, 그들을 위해서 제사를 지내고 흐르는 물 위에서 막 이렇게 제사 지내는 방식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그 과정 중에 전신을 이렇게 삭도로 어, 미는, 몸의 모든 털을 제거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딱 그 과정하고 레위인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과정하고 이 방식이 똑같죠. 백성들, 백성들에게 들어오려면 레, 어, 저기 문둥병자들이 몸의 정결함을 완벽하게 어, 하, 어, 갖추고 들어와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 헌신하고 이 백성들 사이에서 이 정결함을, 정결함을 가지고 이렇게 일하려면 문둥병자들이 새롭게 되는 것 같이 이 어, 레위인들도 일반인에서 정결케 되는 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는, 이 한 면에서 보면 모든 인간들이 마치 문둥병에 걸려있는 집단같이 거기서 정결 예식을 거치고 들어오는 이런 과정을 똑같이 이렇게 모방하고 있죠. 이게 죄의 심각성, 그리고 모든 어, 백성들이 기초적으로 가지고 있는 상태가 문둥병이 걸린 것처럼 범죄로 인해서 아주 이렇게 밑바닥에 있는 그런 상태에 있는 것을 어떤 면에서는 상징한다고도 볼 수 있죠. 이렇게 똑같은 이런 방식은 다른 곳에서는 없죠. 이 대제사장이 위임식 할 때도 이거하고 비슷한 방식으로 했습니다. 몸에 전신을 다 삭도로 미는 어, 이런 일들을 했죠. 그래서 베옷을 입고 또 어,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어, 상징하는 어떤 상징물 같은 것들을 몸에 이렇게 장신구처럼 장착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어, 이런 행동을 어, 위임식들을 하죠.
팔 절입니다. 또 그들에게 수송아지 한 마리를 번제물로 기름 섞은 고운 가루를 그 소제물로 가져오게 하고 그 외에 너는 수송아지 한 마리를 속죄제물로 가져오고 레위인을 회막 앞에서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레위인을 여호와 앞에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안수하게 한 후에 어, 모든 백성들을 다 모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성막 안에 당연히 못 들어왔겠죠. 근데 바깥에 성소가 있습니다. 이, 어, 마당이죠. 근데 이 마당이 그렇게 넓지는 않거든요. 이렇게 전체 해봤자 십 미터, 이십 미터 정도 되는 가로 세로 그 정도 사이즈니까 아마 대표만 들어왔겠죠. 그리고 다른 백성들은 이제 성막 바깥에 이렇게 서 있는 그런 형국일 거고, 아마 백성들이 그들에게 안수를 해서 이제 위임을 하는 거죠. 사실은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어, 예배하고 이 성소에 나와서 주님을 대면해야 되는데 어, 그것을 대신해서 지금 나와 있고 그들의 장자를 대신해서 또한 레위인들이 나왔기 때문에 그들에게 축복하고 또 자기들의 책임을 이렇게 전가하는 거죠. 이 안수에는 항상 전가가 있거든요. 축복이 어, 전가되든지 저주가 전가되든지 책임이 전가되든지 이런 식이죠. 이 양을 데리고 나와서 그 위에 안수를 하는 제사의 형식이 있는데 이것은 어, 죄를 전가하는 거죠. 그리고 이 안수를 통해서 이 흠없는 어린 양의 의가 우리에게 전가가 되는 것입니다. 서로 교환하는 거죠. 그래서 이 어린 양은 죽임을 당하게 돼 있고, 어, 레위인들에게 이렇게 안수를 하는 것은 이렇게 전가의 의미죠. 책임을 당신에게 전가합니다. 이런 어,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드려질 때도 속죄의 제사는 필수적인 것이고, 이 수송아지가 어, 어제 같이 조금 나눴지만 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제사가 이 차등이 있다고 했잖아요. 오 단계 이상 차등이 있는데 이 단계 중에 제일 상위죠. 이거는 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위임되고 백성을 대표해서 나갈 때 이런 방식을 쓰기도 하고, 또 지금 여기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 백성을 대표해서 위임되는 이 큰 위임식에 이런 방식을 쓰는 거죠. 그래서 한 개인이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어, 어, 경제적인 이 상황을 고려해서 차등 한 다섯 가지의 이 레벨 중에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고, 이, 이런 큰 대표성을 가진 데서는 가장 최고의 어, 방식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제사를 이, 드리는 것이죠.
합리적이죠. 십일 절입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레위인들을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여호와 앞에 드렸지니 이는 그들에게 여호와께 봉사하기 위하, 봉사하기 위함이라. 흔들어 바치는 제물이 요제라고 이렇게 하는데 이건 주로 곡식단을 하나님께 드릴 때 이렇게 하는 방식입니다. 이게 흔들, 흔들죠. 이게 고기같이 그 동물의 제물의 앞다리나 뒷다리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 드릴 때는 요것들을 이제 흔들지 않고, 흔들 수도 없죠. 이게 무거우니까 하나님께 들어서 거제의 방식, 들어 올린다는 뜻이거든요. 태워서 드리는 거는 번제라고 하죠. 이렇게 어, 흔들어서 바치는 것은 흔들만 해야 되는데 레위인은 이제 사람이니까 어떤 식으로 흔들었는지 잘 모릅니다. 뭐 어깨를 잡고 흔들었는지, 이게 주석에는 어떤 제단 같은 데 올라갔다가 내려오면서 이 몸이 흔들리는 방식이다, 이런 추측이죠. 추측. 실제로 본 사람이었기 때문에. 아니면 어, 어떤 대신 흔들 수 있는 어떤 그 제물을 가지고 이제 흔들어서 어, 대체 방식으로 이렇게 그들 요제로 드렸는지, 이건 다 이제 추측에 불과하죠. 사람을 들어서 흔들기가 어려우니까 뭐 이런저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흔들어서 바치는 요제를 선택했다는 것은, 요제의 방식으로 드려지는 것은 이게 제물의 손상이 없죠. 그래서 이 흔들어서 바친 것들은 거의 백 퍼센트 다 이 제사장의 어, 소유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이 레위인들이 어, 흔들어서 바치는 이 방식을 통해 가지고 결국 어, 제사장의 일을 서브하는 어, 제사장의 마치 소유물 같이 들어가서 봉사하게 되는 거죠. 레위인들이 하나님 앞에 바쳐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어, 그들을 제사장에게 드리는 거죠. 이게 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스라엘의 제물들을 흔들어서 바쳐서 제사장의 소유물로 주는 것과 방식이 똑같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것, 이것에 대한 우리의 로망이 있기 때문에 그것이 한 단계 거쳐가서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주어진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 우리가 좀 불편한 감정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결국 교회 봉사나 일이나 누군가에게 귀속돼 있을 가능성이 많죠. 어, 식당 봉사를 한다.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봉사합니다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식당 봉사 전체를 관장하는 팀 리더에게 우리의 몸을 준 것입니다. 이렇게.
회사도 조직도 비슷하죠. 내가 뭐 회사의 일을 위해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지만 실제로는 그 팀장 아니면 과장, 부장 또는 사장님, 그 제일 위에 회장님, 그 사람들의 의지, 그 사람들의 의도에 따라서 거기에 귀속되어 있는 거죠. 그 말을 듣고 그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죠. 결국 사람의 어떤 소유물처럼, 사람의 종처럼 그렇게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께 일하지 사람에게 뭐 내가 귀속됐냐, 이거는 어, 이 원리에 의하면 대단히 무지한 이야기죠. 결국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은 사람에게 드려져서 그 사람이 하나님께 일하는 데에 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서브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걸 보건대 우리가 권위에 순복하는 일이 딱 이 원리하고 같거든요. 결국 그 권위자에게 충성하는 것이 어, 최종적인 어, 직임의 이유가 되는 거죠. 십이 절입니다. 레위인으로 수송아지들의 머리에 안수하게 하고 내가 그 하나는 속죄제물로 하나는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려 레위인을 속죄하고, 결국 하나님께 드려져서 어, 봉사하는 사람 레위인들도 뭔가 도덕적으로 우월해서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속죄 제물이 결국 필요한 죄인인데 하나님께서 따로 떼시는 겁니다. 어, 안에 특정한 뭔가가 있어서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열방 가운데서 구분하신 것도 특정한 이유가 있어서 구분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선택과 주권에 따라서 따로 떼신 거죠. 교회 성도들은 어떤가요? 우리가 구원받을 때 뭔가 한 일이 있나요? 조금도 없습니다. 이게 우리의 교리를 보면 선택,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 회심, 칭의, 그 어떤 과정도 우리가 거기에 개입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하시고 왕께서 오셔서 거부할 수 없는 부르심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어, 중생의 은혜를 주사 회개하고 죄에 대한 돌이킴을 할 수 있도록 능력을 주시고, 우리로부터 출발하지 않은 어, 의의 어, 자리에 앉히시는 거죠.
우리가 개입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방에 비해서 나은 것, 도덕성이나 위세나 능력이나 아무것도 나은 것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제사장 나라로 부르신 것처럼 이 레위인들도 뭔가 특정한 도덕성이나 뭐 빛날 만한 것이 있어서 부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전적인 부르심에 의해서 불렀고, 그들은 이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제물을 드려야 되는 거죠. 십삼 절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세워 여호와께 요제로 드릴지니라. 결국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드려지는 제물이죠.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 레위인을 구별하라. 이 구별하라는 말과 거룩하다는 말은 동일한 말입니다. 그래서 구별된 것이 거룩한 것입니다. 다른 것, 따로 떼어두는 것이죠. 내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내가 그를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으면 내가 애굽 땅에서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습니다. 실제로 레위인들이 봉사하지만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해야 될 일을 대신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 것들을 거듭 레위인이 위임받는 자리에서 그리고 제사장이 듣는 자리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표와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듣는 데서 하나님께서 이런 선, 선언을 하시는 거죠. 모든 사람이 알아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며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라. 결국 이런 위임의 절차를 거쳐서 특정한 사람이 대표성을 가지고 하지 않으면 이 안에서 미숙한 자들에 의한 큰 고통이 있는 거죠. 미숙한 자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하면서 지극히 어떤 전문화되고 노련한 것이 필요하고, 그런 것들이 제대로 전수되지 않으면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전문화가 필요한 곳에 전문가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난 건데 방송실을 위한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누가 함부로 이렇게 가서 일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뭐 다른 일도 마찬가지겠죠. 아, 근데 이 방송실은 어, 소수의 이렇게 전문가가 있지만 봉사자들은 어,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배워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냥 늘 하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생소한 일들을 맡아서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래서 방송실을 위한 기도가 많이 필요합니다. 이십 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어, 순종합니다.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께서 레위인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레위인에게 행하였으되 곧 이스라엘 자손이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이의 죄에 대해서 스스로 깨끗하게 하고 그들의 옷을 빨매 아론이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요제로 드리고 그가 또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여 정결하게 한 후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 앞에서 봉사하니라. 여호와께서 레위인의 일에 대하여 모세에게 명령하게 하신 것을 따라 그와 같이 그들에게 행하였더라. 레위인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했다 이렇게 돼 있는데 레위인은 회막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 회막에 들어가는 사람은 그 레위인 중에서도 어, 골라진 아론의 자녀들밖에 없죠. 그들이 들어가는 것을 바깥에서 서브하는 것입니다. 돕는 것이죠. 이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 회막에 들어가 가서 봉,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어, 우리 앞에서 볼 때 레위인의 어, 세 자손이 어, 삼십 세에 부름받았다 이렇게 돼 있죠. 삼십 세. 어, 이 삼십 세는 그 성전 기물들 그리고 성막을 정리하고 옮기고 하는 이런 어, 까다롭고 힘든 일, 이런 일들은 삼십 세부터 하게 돼 있고, 그 회막에 들어가서 정착하고 난 다음에 봉사하는 것들은 이제 이십 세부터 시작하는 걸로, 이십오 세부터 시작하는 걸로 이렇게 이해가 되어집니다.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이게 성막에서 하는 일들이 굉장히 노동이 필요하죠. 그 짐승을 잡고, 그리고 살을 발라내고, 그걸 불태우고, 물을 떠오고, 그리고 정결하게 하는 여러 가지 일들하고, 또 제물의 찌꺼기들을 어, 일정한 장소까지 옮기고, 이런 아주 고노동인 이런 일들을 해야 하기 때문에 오십 세가 넘어가면 체력적인 한계가 있어서 더 이상 그런 일을 할 수가 없죠. 어, 그래서 오십 세부터는 어, 형제와 함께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서브하는 거죠. 이렇게 돕고 관리하고 조언하고 이런 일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노동인 일은 어, 오십 세까지로 끝나고 오십 세부터는 이제 노동이 섞이지 않은 한 발 뒤에서, 예, 그렇다고 이제 모든 것들을 그만두는 것은 아니고 서브하고 관리하고, 그리고 어, 그 정년기, 어, 일할 수 있는 정년기의 사람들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범사에 이렇게 어, 돌아봐 주는 거죠. 어, 일을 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 노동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육체 노동을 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사람의 리듬 같아요. 여기까지 해야 된다는 거죠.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하면, 오늘 전체 레위인들의 위임식 이야기인데, 저는 이 내용 전체에서 하나님의 큰 자비를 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면하고 싶으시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한계성이 있죠. 하나님께 직면할 수 없는. 하나님이 그들을 거부하셔서 이런 절차를 두어서 저 바깥에 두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감히 대면할 수 없는 그들과도 대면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한복판에 임재하시고 거기에 성막을 만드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그들을 만나 주시기 위해서 이런 또 다른 절차를, 복잡한 절차를 만드시면서까지도 그들을 대면하고 만나고 관계하고 그들 속에 역사하기를 강렬히 열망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절차를 말하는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절차에 대한 집중보다는 이런 절차를 통해서 하나님을 대면할, 사모할 마음, 하나님을 기뻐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얼마나 기뻐하시고 또 부르시는지, 하나님이 그들을 향한 마음이 얼마나 열렬한지 그들을 주목해서 봐야 될 처지에 있는 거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레위인들을 부르셨지만 실제로 부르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 전체입니다. 이런 불가피한 여러 가지 장치를 통해서라, 통해서라도 하나님은 백성 가운데 거주하시며 머물기를 원하시고 그들과 동행하시고 그들과 동고동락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을 대면할 수 있는 완전한 속죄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두려운 일이나 부담의 일이나 무거운 일이 아니라 기쁨이 되게 하시고 주님께 나아가는 걸음이 가볍고 달려가는 걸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 시간에도 주님 대면할 때 주님 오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우리의 삶을 받아주십시오. 특별히 우리 방송실을 예수님 이름 축복합니다. 까다로운 요소들이 필요한 모든 봉사의 한 부분 부분들을 예수님 이름 축복합니다. 숙련된 자들이 하나님 나타나게 하시고 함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 하나님 이곳에 들어와 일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의 모든 분야 분야들의 권위를 세우시고 결국 하나님께 봉사하는 것일 뿐 아니라 그 책임 맡은 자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겸손한 자세를 붙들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각자 기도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음악을 방송해 드리겠습니다.